메시야 엠마누엘은 게바와 빌립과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물고기를 잡고 있었다. 수많은 물고기를 잡은 게바와 빌립과 야고보와 요한은 엄청 기뻐하였다. 그러고는 메시야 엠마누엘에게 말하였다. 랍비여, 오늘 아침에는 우리 공동체가 부족함 없이 이 물고기들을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기쁘오. 그러자 그들의 말을 들은 메시야 엠마누엘은 그들에게 말하였다. 물고기를 먹을 생각에 기쁜 것이냐? 아니면 너희들과 함께 있는 자들과 다 같이 물고기를 먹을 생각에 기쁜 것이냐? 도마와 가룟 유다가 심하게 언쟁을 하고 있었다. 그때 또 다른 열 명의 형제들과 그들을 섬기는 자매들이 도마와 가룟 유다를 말리고 있었다. 그때 뒤늦게 메시아 엠마누엘이 들어와 말하였다. 큰 소리가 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러자 도마가 말하였다. 랍비여, 이 유다가 우리들 몰래 자꾸 돈에 손을 대오. 그것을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소. 이 자를 우리 공동체에서 당장 내쫓아야 하오. 도마의 말을 들은 메시아 엠마누엘은 그와 그의 주변에 있는 열한 명의 형제들과 또 그들과 함께 있는 자매들에게 말하였다. 우리 공동체의 재산에 손을 대는 것은 그자 한 사람으로 족하다. 그런데 그가 우리 공동체의 재산에 손을 대었다는 것을 알고 있는 너도 그자와 같은 자이다. 메시아 엠마누엘과 그를 따르는 열두 형제들과 자매들은 밖을 돌아다니다가 집으로 돌아왔다. 그때 막달라 마리아가 머리수에 맞게 손과 발을 씻을 물을 준비해 놓았다. 그러자 그것을 본 메시아 엠마누엘은 열두 형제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들은 개, 돼지들이냐? 공동체에 있는 자매들이 섬겨주지 않으면 너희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냐? 양식을 먹을 때도 자매들만 움직이고 물을 길러올 때도 자매들만 움직이고 잠자리에 누울 침상을 펴는 것도 자매들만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개, 돼지들은 주인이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잠잘 것을 챙겨주지 않으면 그들 스스로 먹고 마시고 자지 못한다. 앞으로 개, 돼지들처럼 섬김만 받지 말고 너희들도 공동체에 있는 자매들과 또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진실되게 섬기고 사랑하는 자들이 되어라. 그리해야 야웨 왕국의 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이 될 것이다. 야웨 아버지와 메시아 엠마누엘의 사랑은 누구에게나 동일합니다. 항상 야웨 아버지 안에서 평강과 은총과 안식과 기쁨을 누리십시오. 야웨 아버지를 믿고 사랑하는 모든 형제자매 여러분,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